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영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부활절 여섯째 주일이에요. 오월 십오일이 스승의 날이었죠. 그날 목사님은 우리 선생님들의 사랑과 돌보심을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목사님만 그런 생각을 한 게 아닌가 봐요. 선생님의 은혜가 고마워서 우리 영유아부에 편지 한 통이 왔어요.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선생님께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섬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처럼 좋은 스승님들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의 소중한 가르침과 기도 늘 기억하겠습니다. 스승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교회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담임 목사님, 교육위원회 위원장 장로님, 각 교육부서 목사님과 전도사님, 그리고 부장님과 여러 선생님들, 또 함께 기도해 주시는 교구 담당 목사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은성맘 드림. 오늘 영유아부 친구들에게 디모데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싶어요. 디모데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선을 행하며 봉사하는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디모데는 고향 루스드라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았어요. 그런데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약했고 내성적인 성격이었어요. 이랬던 디모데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바울 선생님의 제자이면서 바울 선생님과 함께 선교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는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좋은 믿음의 선생님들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우선 디모데의 외할머니와 엄마가 디모데가 바른 믿음을 갖게 이끌어주신 좋은 선생님들이었고요. 또 한 사람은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졌다고 칭찬하면서 그 믿음이 외할머니와 엄마로부터 왔다고 했어요. 그리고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지혜를 가지게 되었다고도 했어요. 디모데의 외할머니와 엄마가 좋은 믿음의 선생님 맞죠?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도 하나님 말씀을 참 좋아하세요. 지금은 매일 함께 시편을 읽으셔요. 또 디모데의 좋은 선생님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주 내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라고 자랑스럽게 불렀어요. 그리고 디모데가 힘들어하고 약한 마음을 먹을 때마다 편지를 써서 디모데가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자랑스러운 제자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의 목사님으로 보내어 에베소 교회와 교인들을 돌보게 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좋은 선생님이 있죠? 엄마 아빠의 기도와 사랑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잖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친구들을 다시 볼 날을 기다리는 영아부 선생님들이 계시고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얻어 겸손한 사람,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사람들로 자라나기 바래요. 그래서 교회와 동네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았으면 좋겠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샬롬, 영아부 부장 최진이에요. 영아부 친구들, 하느님 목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속 은혜 속 즐거운 말씀 시간 되었나요? 오늘 아침 선생님이 창밖을 봤더니 봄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봄비가 촉촉히 내려 초록을 자라게 하듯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단비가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의 마음을 쑥쑥 자라게 하길 기도드려요. 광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광고. 지난주부터 주일 예배, 저녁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가 모두 교회에서 드려지고 있어요. 예배를 통해 주님의 큰, 크신 은혜 누리시길 바래요. 예배를 드리실 때는 코로나 예방규칙을 꼭 숙지하시고 예배에 참여해 주세요. 교육부서는 계속 온라인 예배로 드려요. 변경사항은 추후에 공지할게요. 두 번째 광고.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세계 각국에 계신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한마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세 번째 광고. 하느님 목사님과 함께하는 영아부 프로젝트 시편 함께 읽기 잘 하고 계시죠? 일 편부터 오십 편까지 무사히 마쳤고요. 이제 오십 편부터 백 편 부분을 함께 읽고 있어요. 우리 어머님들의 많은 참여 바래요.
네 번째 광고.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항상 저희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크신 가르침을 가르쳐 주시는 양신 목사님과 부목사님들께 감사드려요. 그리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가족들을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는 하느니 목사님과 김윤순 선생님, 김현주 선생님, 이유선 선생님, 조혜용이 선생님께도 감사드려요. 그리고 영아부실을 항상 깨끗하게 도와주시는 박희정 선생님께도 감사드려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만나요.